Drogba. Oh, magnificent! Wow, that is an unbelievable strike.
단 일주일만이라도 무기를 내려놓고 전쟁을 멈춥시다. 드록바가 말했다. 그러자 드록바의 조국 코트디부아르의 내전이 마법같이 멈췄다. 전쟁을 멈춘 사나이, 검은 예수로 불린 사나이 디디에 드록바, 그가 궁금하다. Full name 디디에 이그 드록바 테빌리, 천구백칠십팔 년 삼월 십일일생, 한국 나이 마흔세 살, 만나이 마흔두 살, 불혹을 벌써 훌쩍 넘긴 드록신이다. 벌써 불혹을 넘긴 게 믿기지 않는다. 국적은 다들 알다시피 코트디부아르, 일명 드록바국이다. 키 백팔십팔 센티미터, 몸무게 팔십삼 킬로그램, 축구계에선 이미 유명한 피지컬 괴물이다. 첼시의 레전드 선수였으며 현재는 은퇴 직전 뛰었던 피닉스 라이징 에프씨의 구단주다. 드록바는 코트디부아르 아비장에서 태어났다. 드록바의 어린 시절은 참 험난했다고 전해진다. 왜냐면 영양실조에 걸릴 만큼 매우 가난했기 때문이다. 드록바에겐 프랑스로 이민간 삼촌 미셸 고바가 있었다. 그는 프랑스로 떠난 초기 이민자였고 프랑스 하부리그에서 뛰던 축구 선수였다. 당시 프랑스는 난민 축구 선수들이 대거 투입될 때였다. 아무튼 드록바의 부모님은 어려운 형편 때문에 드록바를 삼촌이 사는 프랑스로 이민 보내기로 결정한다. 삼촌은 드록바를 코트디부아르로 데리러 갔다가 함께 프랑스로 오려고 했지만 비자 문제 때문에 갈 수가 없었다. 돈이 턱없이 부족했기에 드록바 부모님은 함께 프랑스로 갈 수 없었고 결국 작고 어렸던 드록바는 혼자 프랑스로 떠나야 했다. 그때 드록바의 나이가 무려 다섯 살밖에 안 됐을 때였다. 아직 학교도 입학하지 않은 꼬꼬마 드록바는 홀로 프랑스로 떠나는 것이 너무나도 두려웠다. 너무나 걱정이 된 드록바의 부모님은 함께 가주지 못하는 형편에 미안해하며 드록바의 목에 글자가 적힌 큰 팻말을 달아주었다고 한다. 팻말의 내용은 이랬다. 프랑스 파리에서 미셸 고바를 만나야 하는 디디에 드록바입니다. 큰 팻말을 목에 걸고 탄 꼬마 드록바를 모두들 이상하게 보았다. 생각해보라. 다섯 살인 꼬마가 비행기에 혼자 탔는데 목에는 목적지와 만날 사람이 적혀있다. 절대 흔한 일이 아니다. 그렇게 프랑스에 도착한 드록바는 공항에서 기다리고 있던 삼촌과 만날 수 있었다.
드록바의 부모님은 드록바가 축구선수가 아닌 학업에 집중하길 원했다. 하지만 삼촌의 의견은 달랐다. 드록바의 재능을 보고 축구를 시켰다. 결국 축구와 학업 병행하는 쪽으로 합의가 됐다. 드록바는 축구 아카데미가 아닌 학교를 다니며 축구팀을 했다. 하지만 드록바에게 향수병이 찾아왔다. 훗날 축구선수가 된 후 인터뷰에서도 밝혔는데 프랑스 초기 생활 때 매일매일 울었다고 한다. 프랑스가 싫어서가 아니고 부모님과 멀리 떨어져 있어서 보고 싶어서 울었다고 한다. 다섯 살 때 프랑스로 와 삼 년간 외로움과 싸웠던 드록바는 결국 삼촌을 설득해서 다시 아비장으로 돌아간다. 그의 나이 여덟 살 때 다시 코트디부아르로 돌아온 드록바는 다시 한번 최악을 마주한다. 드록바 가족의 경제 상황은 붕괴 상태였고 드록바의 학비를 전혀 지불할 수 없는 상태였다. 그래서 드록바는 학교를 그만두게 됐고 공을 들고 근처 축구장에 가 친구들과 함께 길거리 축구에 매진했다. 그리고 드록바가 열한 살이 되던 때 그의 부모님은 모두 일자리를 잃고 만다. 결국 다시 한번 삼촌의 도움을 받아 드록바는 프랑스로 돌아간다. 삼촌은 드록바의 부모님 뜻대로 드록바를 학교에 보냈다. 그리고 축구는 개인적으로 집에서 가르쳤다고 한다. 드록바는 학업과 축구를 겸업하며 학창시절을 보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드록바는 축구선수가 되고 싶었지만 삼촌은 반대했다. 결국 드록바는 삼촌의 말에 따라 대학에 진학하여 회계사 학위를 마쳤다. 사실 드록바는 프로 축구선수가 되기 전에 이미 공인회계사 자격증이 있는 회계사다. 이 사실은 나도 이번에 조사하면서 알게 되었다. 역시 머리를 잘 써야 축구를 잘하나 보다. 회계학 학위를 받은 스물한 살 드록바는 드디어 축구에 전념하기로 한다. 르망 에프씨에서 데뷔했고 갱강으로 이적 후 좋은 모습을 보여 마르세유로 이적하게 된다. 여기서부터 드록바의 포텐이 터지기 시작했다. 드록바는 리그앙 최고의 선수로 성장했다. 공삼 공사 시즌 리그앙 올해 선수상을 거머쥐었고 유럽 대항전에서만 열한 골, 마르세유 유에파컵 준우승까지 만드는 맹활약을 펼친다. 전 유럽에 드록바라는 이름을 각인시킨 시즌이었다. 프랑스와 유럽 무대를 휩쓴 드록바는 잉글랜드의 떠오르는 태양 첼시로 이적한다. 지금은 드록바 하면 드록신이 공식이지만 이때는 달랐다. 처음 이적한 공사 공오 시즌 드록신의 별명은 사실 뽀록바였다. 사실 드록신이라는 별명도 이때는 드록바를 돌려서 까는 그런 별명이었다. 반어법으로 드록신이라고 했던 것이다. 이피엘 진출 초기 드록바는 다이빙의 대명사이자 플레이 스타일이 좀 지저분한 선수 중 한 명이었다. 득점 장면도 왠지 모르게 뽀록으로 들어간 것처럼 보이기도 했다. 하지만 다음 시즌 공오 공육 시즌부터 드록바는 달라졌다. 탁월한 골 결정력으로 단시간에 첼시의 중요 자원이 된 것이다. 한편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에서 드록바는 진정한 신이 되어버린다. 그 이유는 코트디부아르 대표팀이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할 당시 나라가 둘로 나뉘어 내전에 시달리는 끔찍한 시기였다. 그때 코트디부아르 방송에서 인터뷰를 하던 도중 드록바를 비롯한 대표팀 선수들이 무릎을 꿇으며 호소했다고 한다. 바로 단 일주일만이라도 무기를 내려놓고 전쟁을 멈춰달라고 말이다. 그 결과 내전의 주체였던 두 집단은 화해했고 양 집단 사이에 평화 조약이 체결되며 코트디부아르 내전은 끝이 난다. 전쟁을 멈춘 사나이 바로 드록신이다.
다시 리그로 돌아와 공육 공칠 시즌은 뽀록바에서 진짜 드록신으로 가는 도약의 시즌이었다. 그동안 논란이 되었던 헐리우드 액션과 지저분한 플레이와는 이별을 선언한 것이다. 그의 인터뷰에 따르면 성적에 대한 부담감에 어떻게든 골을 만들어야겠다는 압박감이 굉장히 심했다고 한다. 이 년간 지속됐던 첼시의 리그 우승은 좌절됐지만 이천칠 년 프리미어리그에서 스무 골을 넣으며 아프리카인 최초 득점왕에 올랐다. 하지만 잠시 암흑이었던 공칠 공팔 시즌 부상과 부진이 계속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최고의 모습을 보여줬는데 맨유와의 결승전에서 비디치의 싸다구를 날리고 퇴장하는 사건이 일어난다. 첼시의 첫 번째 챔피언스리그 우승이 날아간 순간이었다. 공팔 공구 시즌에도 챔스에서 드록바는 또 하나의 레전드 사건을 일으킨다. 바르셀로나와의 챔스 사 강 이 차전 카메라에 대고 이건 시 수치야 라고 말하며 세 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받았다. 사실 드록바가 이토록 광분한 것도 이해가 되는 상황이었는데 첼시가 피케이를 받을 만한 네 번의 상황을 주심이 모두 무시해버렸고 억울한 퇴장까지 나오는 오심 대잔치 막장 경기였다. 드록바는 드록신답게 사건이 일어난 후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사죄를 했다. 신도 억울할 때가 있는 법이다. 그리고 이때 아주 웃긴 에피소드가 태어난다. 격양되어 있던 드록바에게 한 꼬마 팬이 사진을 찍자고 했다. 하지만 드록바는 이때 너무 빡쳐 있어서 꼬마 팬의 요청을 거부했는데 그 꼬마가 바로 킬리안 음바페다. 킬리안 음바페도 코바치치와 제라드처럼 혹시 복수를 꿈꾸진 않았을까 싶다. 이후 이천십구 년 십이월 발롱도르 시상식에서 사회자였던 드록바는 음바페를 무대로 불러들어 함께 셀카를 찍었다. 그땐 미안했다 음바페야. 약간 뭐 이런 뉘앙스겠다. 공구일공 시즌은 드록바의 최전성기였다. 득점왕은 물론 어시스트 리그 삼 위. 더 놀라운 것은 스물아홉 골 중 피케이골은 단 한 골이고 나머지는 전부 필드골이었다. 정말 최강의 모습을 보여주며 리그 우승과 에프에이컵 우승을 더블로 달성했다. 그러나 천일일 시즌 리그 중반기 이후 조금씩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며 드록신에서 드록인으로 명성이 조금 떨어지기 시작한다. 특히 맨유와의 챔스 팔 강 이 차전에서 추격 동점골을 넣으며 드록신이 다시 깨어나나 했지만 결국 해버지 박지성에게 일 분 만에 골을 내어주고 탈락하고 만다. 역시 해버지 클래스. 더 아쉬운 건 사실상 리그 우승의 행방이 갈린 오월 맨유와의 경기에서 해버지의 대활약으로 챔스에 이어서 리그까지 우승은 저 멀리로 날아갔다. 그리고 대망의 일일일이 시즌, 강한 놈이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놈이 강한 것이라는 걸 보여준 첼시의 챔피언스리그 우승 시즌이다. 이천십이 년 오월 십구일 챔피언스리그 결승 바이에른 뮌헨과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후반전 토마스 밀러의 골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드록바는 기적 같은 동점골을 선사하며 첼시를 승부차기까지 끌고 간다. 그리고 승부차기 마지막 키커로 골을 넣으면서 첼시 사상 첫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달성하는 것이다. 이때 첼시의 챔피언스리그 우승은 첼렘덩크라 불리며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벌레 수비의 한 현장이며 단순히 경기를 이기는 것이 아닌 경기에서 살아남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한편의 드라마였다. 그리고 이 감동은 고싱아 때문에 살짝 수그러들었다.
이후 상하이 선화와 갈라타사라이를 거친 드록바는 십사 십오 시즌 거짓말같이 첼시로 돌아왔다. 마지막 삼십팔 라운드 썬더랜드전을 끝으로 많은 사람들의 축복과 환호, 기립박수 속에서 여덟 시즌간 뛴 이피엘 고별 경기를 마무리했다. 결과는 첼시 리그 우승이다. 드록신은 첼시에서 삼백팔십일 경기 백육십사 골, 리그 이백오십사 경기 백사 골을 기록하며 첼시의 영원한 레전드가 되어서 우리 곁을 떠나갔다. The Man! 그 후 몬트리올 임팩트와 피닉스 라이징까지 뛰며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일 현역 선수 생활을 끝냈다. 드록신은 하늘에서 내려와 만 마흔 살이 되는 나이까지 이십 년간 축구계에 몸 담았던 셈이다. 드록바는 사실 축구 선수로서의 활약뿐만이 아니라 전쟁을 멈췄고 에이즈 치료 캠페인에 앞서고 유엔 친선 대사로 활동하며 자신의 사비 육십억 원을 들여 무료 병원을 설립하기도 했다. 역시 신은 다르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훈훈한 일화를 소개하고 끝내고 싶다. 드록바의 어머니 클로틸트 드록바는 이천십이 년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원정 응원을 온 코트디부아르 서포터들을 위해 현지에서 직접 음식을 만들어 대접했다. 경기마다 수백 명의 서포터들이 어머니의 무료 음식을 먹고 감동했다고 전해진다. 이번 그는 누구인가 영상은 세계적인 슈퍼스타로 성장하기까지의 드록바의 여정을 초점에 맞추었다. 드록바가 얼마나 잘했고 얼마나 뛰어나고 얼마나 대단한 선수인지는 우리 모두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다. 누가 뭐라 해도 명불허전 전설의 레전드 선수, 그게 바로 너 디디에 드록바다. The Man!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면 감사하겠다.